자, 우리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LG씨엔에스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마이너스 0.19% 약보합권에서 지금 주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LG씨엔에스다 라고 한다면은 제가 어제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뭐 하는 회사입니까? 자, 이제 이런 제조업 분야에 있어서 여러분들 이런 물류 자동화 시스템들을 모두 다 구축을 해주고, 자, 이런 서비스를 공급을 해주는 회사가 바로 요 지금 LG씨엔에스죠. 자, 그래서 지금 사실상 LG그룹 내에서에 있는 이런 제조업의 자, 이런 솔루션들을 제공해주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뻗어나갈 수 있을 만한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이 사실 저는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딱 이렇게 음봉으로 어느 정도 장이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자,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이제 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또 저점 매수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이런 기회가 되겠구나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LG씨엔에스라는 종목, 그럼 앞으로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또 정말 큰 힘이 납니다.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바로 LG씨엔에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, 우선은 아까 여러분들께 이거는 계속 올라가야 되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살짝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이유가 여러분들 어떤 게 있는 거냐면, 사실 요번에 SK온의 요 공급 계약을 딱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느냐, 확실히 아직까지도 이 2차전지 쪽에 대한 이런 지금 뭐라 해야 되죠? 수요가 확실하게 살아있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LG그룹 내에서 사실상 이제 제조업 단위에서 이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어떤 것인가 라고 한다면은, 저는 당연히 이제 2차전지 쪽이 가장 아마 큰 이런 규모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아마 전장산업이 될 거고, 그런 다음에 아마 이제 가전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아니면 가전이 전장보다 좀 더 높던지. 왜냐하면은 사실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첨단 산업이라고 했을 때, 자, 이제 이렇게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런 뭐냐 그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동력 자체를 무조건 전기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전기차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야. 맞죠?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요 전기차가 보급이 됐을 때 그에 따른 여러분들 시장의 요 규모만 하더라도요, 거의 한 1경 정도의 이런 시장이 펼쳐지게 된다라는 이런 시장의 전망이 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인 2차전지가 이제 계속해서 보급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에 따른 시장의 규모는 거의 4천조까지도 커질 수 있다라는 규모가 전망이 이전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이 배터리 쪽에 대한 이런 제조시설을 계속해서 늘려나가야지만 이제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생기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, 자, 지금 여러분들 당연히 그럼 LG그룹 내에서도 과거에 여러분들 핸드폰 사업부 접었죠. 그런 다음에 이제 LG 같은 경우는 그럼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배터리 회사, 그리고 이제 요 <clears throat> 기존에 팔고 있었던 가전을 판매하는 가전 부분, 그리고 이제 전장산업 부분이 있을 때 당연히 이제 배터리 쪽이 가장 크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투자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, 자, 요번에 SK온이 닛산과 여러분들 28년부터 33년까지의 공급 계약을 맺어놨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2차전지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LG엔솔의 입장에서도 꾸준하게 이런 공급 계약들이 지금 나오기 위해서는요, 이 회사에 이제 공급할 수 있는 capa를 계속해서 늘려나갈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럼 이제 공급할 수 있는 이런 capa를 계속해서 늘려나감에 따라 이 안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누가 다 구축을 해줍니까? 당연히 여러분들 LG씨엔에스가 구축을 해주다 보니까 앞으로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, 이거는 지금 시장의 흐름과 이렇게 약간 좀 역행하는 듯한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종목 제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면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걸 또 생각을 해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요 LG씨엔에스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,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뭐 여러분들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살펴보면서 이 종목 같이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. 자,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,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쵸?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시장에 돌려 세우면서, 자, 여기서 이제 바닥을 좀 잡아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과 지금 횡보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. 자, 그러는 과정 속에서 요 앞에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. 자, 이럴 때는 항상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? 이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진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간다라는 거는요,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걸 인지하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쫓아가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건데, 사실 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기가 되게 좀 어렵긴 해요. 자, 근데 저는 이렇게 좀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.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텔레그램 방을 하나 좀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이제 3월 20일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에도 주요 이슈들을 말씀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제 중간중간에 우리 구독자, 시청자분들이 다 이렇게 승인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자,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를 여러분들도 살펴보시면요. 자, 3월 20일 오늘 날짜이고요. 제가 요 딥마인드라는 종목을 8시 48분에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딥마인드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2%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을 아침마다 꾸준하게 드리면서, 자, 이제 많은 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. 아, 여러분들께서도 아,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잘 공유받아가서 내가 이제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. 자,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. 010-6880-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제가 보내드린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이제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. 보시다시피 10시 34분에 또 정봉관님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하나하나 다 뭐하고 있다, 여러분들 그룹에 추가를 눌러드리고 있다. 자, 이 정봉관님이라는 분 또 그룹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정봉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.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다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빠르게 여기 좀 들어와서, 자, 내일부터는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. 자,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010-6880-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요, 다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, 자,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, 자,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그럼 다시 LG CNS로 돌아와서요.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? 그만큼 지금 이 종목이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이용을 좀 해 볼 줄 안다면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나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봐요. 어찌됐든 지금 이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SK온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지금 뭐 PI 같은 이런 회사들도 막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아침에 보여졌었던 것처럼 저는 이제 LG씨엔에스 같은 이런 회사들로도 어느 정도 이제 수급이 돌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게다가 지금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벌고 있는 돈에 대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. 지금 이 회사가 2025년도에 6,200억이라는 영업이익이 나올 거다라는 컨셉이 딱 나와 있는데, 자, 지금 이 정도의 영업이익을 번다라고 하면 이 회사 얼마 돼야 돼요? 시가총액 10조는 돼야죠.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5조잖아요. 그쵸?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시장에서는요, 이런 종목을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. 계속해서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다라는 거고, 게다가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봤을 때 이 연기금 그리고 기관들은 계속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죠. 그럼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그냥 뭐해라? 저점 잡고 진짜 쓸어 담아라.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과거에 두산 로보틱스 주가가 올라갔던 것처럼 2배, 3배까지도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진짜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요, LG씨엔에스라는 종목, 그럼 앞으로 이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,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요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, 자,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최신화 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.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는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느냐. 자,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, 자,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, 자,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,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, 자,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, 그러면 나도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, 자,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. 010-6880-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LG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LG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, 자, 요번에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, 자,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자, 그러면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